자, 우리 함께 예배하시겠습니다. 오늘은 3월 8일 화요일입니다. 사순절 여섯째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소중함을 알고 말씀 앞에 나온 당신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부족한 종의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며 말씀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예배하게 하시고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절제하며 또 금식하며 구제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 위해 애쓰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오늘도 내 속에 살아계신 성령님, 우리 인생을, 우리의 삶을, 형편들을 주장하시고 주님의 주님 되심을 오늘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소서. 예배를 온전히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찬송하시겠습니다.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찬양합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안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기쁨의 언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묵상의 말씀, 출애굽기 9장입니다. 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페이지, 구약성경 94페이지 출애굽기 9장 13절부터 16절입니다. 교독으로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함께 있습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아멘. 현대인의 15가지 마음의 감옥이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저자가 오늘날 우리들이 과거 어느 때 겪어보지 못한 그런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창살이 없는 감옥에 가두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의 황폐한 마음이 치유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저자가 우리를 고통 속에 빠뜨리는 15가지의 감옥을 말합니다. 15가지. 첫째는 의존의 감옥이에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한다. 둘째, 강박의 감옥입니다. 상황을 통제하지 못하면 미칠 것 같다는 거예요. 세 번째, 게으름의 감옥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자꾸 미룬다. 넷째, 분노의 감옥. 화가 나면 참을 수 없다. 다섯째, 비난의 감옥. 나만 똑똑하고 다 바보 천치다. 여섯 번째, 시기 질투의 감옥. 남이 잘 나가는 꼴을 못 본다. 일곱째, 의심의 감옥. 아무도 믿지 못한다. 여덟째, 관심의 감옥. 사람들로부터 언제나 주목받고 싶다. 아홉 번째, 회피의 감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싫다. 열째, 끈기 부족의 감옥. 뭐 하나 진득하게 하는 일이 없다. 11번째, 우울과 죄책감의 감옥. 잘못된 일이 다 내 탓 같다. 열두째, 허영의 감옥. 자신을 과대평가한다. 13번째, 두려움의 감옥. 겁이 너무 많아 손해만 본다. 14째, 중독의 감옥. 아무리 애써도 끊을 수가 없다. 15째, 이성의 감옥. 내면의 무의식을 인지하지 못한다. 그렇게 꼽고 있습니다. 마음이 이런 감옥에 갇히면 사실 쉽게 벗어나지 못하지요. 좀 더 행복하게 살려면 이런 마음의 감옥에서 벗어나야 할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바로, 이 바로가 <clears throat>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인데요. 이 관심의 감옥이 있어요. 주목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믿지 못하는 의심의 감옥 속에 갇혀 있어요. 그리고 진짜라 무서운 끝까지 끝까지 고집을 부리는 아집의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음만 조금 바꾸면 되는데, 목사님 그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쉽지 않은 줄 압니다. 그런데 마음만 조금만 바꾸면 되는데 그러질 못해서 강팍한 마음의 감옥, 교만한 마음의 감옥 속에 탈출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로 우박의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 우박의 이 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을 건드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4절을요, 개역 성경에서 보면은 오늘 읽긴 했지만은 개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네 마음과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라고 말씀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번 재앙을 통해서 교만하고 완고한 바로의 마음을 한번 흔들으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는지 한번 늘 곰곰이 생각해보고 왜 나를 불러주셨는지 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 부르셨을까? 나의 삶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하신 것이죠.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삶의 모든 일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겠죠. 그런 마음으로, 그런 우리의 마음은 분명한 목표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하든지 그 목표를 잃지 않기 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늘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내 삶이 내 마음의 중심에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광이 내 마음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내 이름을 내는 것이 내 마음 중심에 있는지. 미국에 아주 성공적으로 목회를 하셨던 엘 피켓 목사님이 설교 중에 하신 이야기랍니다. 아주 대단한 목사님이십니다.
그 교회 여신도 회장님이 한 번은 목사님을 찾아왔답니다. 목사님, 다음 주에 광고 하나 해주세요. 교인들 보고 빈병, 폐병 다 전부 모아 가져달라고 해주시면 그거 팔아서 교회 사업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근데 설득을 하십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먼저 잘라서 바치는 것이지 폐품 팔아서 하나님 일하는 것 아닙니다. 그랬더니 여신도 회장님이 계속해서 부탁을 하셔서 하나님 일하려는데 돈이 좀 모자라서 그럽니다. 그래서 목사님 알았다고 대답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목사님이 예배 시간 때 광고를 진짜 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빈병이나 폐품이나 휴지 조각 있으면 전부 가져오십시오. 그거 모두 팔아서 우리 여신도 회장님 살림살이 좀 보태주려고 합니다. 여신도 회장님 용돈 좀 마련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배가 끝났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여신도 회장님이 난리가 나는 겁니다. 난리가 났어요. 길길이 뛰면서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아니 목사님, 나를 어떻게 보고 그렇게 그런 말씀하십니까? 나를 거지로 하십니까? 자존심 상해서 교회 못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정중하게 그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회장님, 그 빈병 팔아서 모은 돈으로 회장님이 쓰면 자존심 상하고 하나님이 쓰시면 괜찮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그런 자존심도 없는 그런 분이신 줄 알았습니까? 그래도 이 여신도 회장이 화가 안 풀렸습니다. 그날 밤 잠을 자려는데 도저히 잠이 들지 않아요. 씩씩거리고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셨답니다. 천국에 가게 됐습니다. 갔더니 온 교우들의 천국집에 있는 겁니다. 황금으로 지은 집사님 집이 있고 진주 보석으로 지은 권사님 집, 장로님 집이 있는데 살펴보니까 자기 집은 없답니다. 자기 집 없었어요. 동네 끝가에 한 개울 아래 동네에 기둥은 병 조각 부셔서 세우고 벽은 휴지 조각 뜯어서 갖다 붙인 집이 있길래 이게 누구 집인지 봤더니 자기 이름이 큼지막하게 써 있었더랍니다. 그걸 보고 깜짝 놀라서 깨어난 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는 건 아니구나 이렇게 회개하고 언제나 하나님 먼저, 또 하나님 내 삶의 중심자리에 놓고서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도 참 대단하시고 그 가운데도 꿈 가운데 또 하나님의 뜻을 누린 이 여신도 회장님도 또 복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읽지 못했지만 27절을 보면요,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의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자, 이 여섯 번째 재앙, 일곱 번째 재앙 우박 재앙인데요. 그 전에 여섯 재앙과는 다른 점이 바로 바로가 최초로 자기의 잘못을 시인한 겁니다.
자, 우박 재앙을 통해서 바로가 자신의 잘못을 조금 깨닫습니다. 그런데요, 진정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회개였어요. 형벌에 대한 공포 때문에 회개한 겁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한 회개였습니다. 거짓 회개였습니다. 순간적인 감정의 변화에 의한 일시적인 회개였던 겁니다. 그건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두려움은 순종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참된 회개는 자신의 영적인 죄에 대한 각성을 동반합니다. 28절에 보면은 이럽니다. 바로가 하나님께 구해서 이 뇌성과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내주겠다. 아니, 회개했으면은 내보내겠다고 그대로 고백해야지. 우박 그치면은 내보내겠다. 이건 바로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회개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아직 두렵지 않은 겁니다. 우박과 뇌성이 그쳤어요. 바로의 태도가 어떻겠습니까? 돌변합니다. 다시 마음이 강팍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34절에 나오는데요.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한 통속이에요. 똑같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거룩한 바보의 삶을 살라라는 제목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거룩한 바보의 삶을 살라. 거룩한 바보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거룩한 바보가 뭘까요? 거룩한 바보는 주님께 맡기고 가는 겁니다. 그냥 맡기는 겁니다. 결국 거룩한 바보의 삶은 주님께 나를 맡기는 순전한 삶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바보는 내려놓는 삶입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을 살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 욕심은 내려놓아야 하고 세상에서 약삭빠르게 실리를 쫓는 것도 내려놓아야 하는 겁니다. 골고다 언덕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진짜 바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바보로 100% 손해보고 희생하고 인내하셨기에 그분의 피가 우리에게 구원의 보혈이 되어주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는 진정한 돌이킴 없이 두 마음을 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 복선이 깔려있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저분의 말이 이 말 같은데 아니야. 조금만 돌아보면 또 다른 말이야. 복선 깔린 두 마음을 가지지 안 되고 복선 깔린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하고 진실되고 정직하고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삶, 그런 말.
여러분, 아니 우리는 혹 너무 똑똑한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에요. 손해볼 줄 모르고 인내할 줄 모르고 희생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은 아닌가 돌아보면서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바보를 쓰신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른 찬송 1절 가사가 어떻게 됩니까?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그랬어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여러분, 바로와 같은 두 마음이 아니라 순전하게 또 거룩한 오히려 그런 바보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될 수 있기를 사순절 여섯째 날을 보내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자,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바보라도 좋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지나고 십자가 지셨던 진짜 바보셨던 주님처럼 주님 닮기 원합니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선희 권사님에서 기도합니다. 불편한 몸임에도 그 노후를 이끌고 주일 예배 오셔서 예배 드리고 또 가시고 그러세요. 온전히 온전히 회복돼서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드리고 또 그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황경숙 권사님 수술하시고 진통제로 많이 힘드실 텐데 온전한 또 회복이 있기를 소망하면서 이 시간에 이선희 권사님, 황경숙 권사님 두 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도 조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대통령으로 세움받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제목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반주 크게 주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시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리석고 두 마음 가졌던 바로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우리는 오히려 바보 같으나 하나님 바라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십자가 골고다 언덕 가셨던 진짜 바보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이선희 권사님과 황경숙 권사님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한 치유와 회복에 아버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이선희 권사의 마음속에 육신 가운데 이전보다 더 강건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황경숙 권사님 수술 후에 모든 회복되는 일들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아픈 무릎들이 온전히 회복되시고 나음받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치는 병마가 물러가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의 치는 아픔들이 진통들이 고통들이 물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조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하나님이 택한 리더가 대통령이 온전히 뽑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정말로 됨됨이가 아버지 하나님 너게 되는 귀한 리더가 대통령으로 선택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조국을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나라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소망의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십자가의 믿음의 길을 우리 마음속에 품는 은총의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은총만이 우리 넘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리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여러 아픈 모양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 능력이 있게 축복하여 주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은 내 말씀 안에 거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속에 꼭 우리 손으로 꼭 하나님 우리 삶 속에 꼭 붙잡고 하루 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히려 거룩한 바보 같으나 주님 십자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닮아가는 삶을 다 살아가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선희 권사님, 황경숙 권사님 주님 지켜주셔서 회복의 은혜로 온전히 나음의 은혜로 저들을 덮어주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로선 사람이 택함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 승리하게 하시고 사순절 하루하루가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묵상 가운데, 정결한 가운데 지나는 저희 되도록 하나님 도와 주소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도 말씀에 붙들려서 주님, 내가 주님 안에 살며 주님 뜻대로 온전히 거하기 원합니다 고백하며 오히려 거룩한 법으로 살기 원하는 당신의 모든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고맙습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 평안히 지나시고요. 건강하게 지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내일 또 사순절 일곱 번째 날 예배를 또 기대하시고 하루를 평안히 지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